이건 러브크래프트의 소설 데이곤을 바탕으로 만든 스팀 무료 게임입니다. 시작해볼까요?
I am writing this under appreciable mental strain, since by tonight I shall be no more.
주인공은 정신적 압박 속에서 이 글을 쓰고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밤을 끝으로 더는 존재하지 않을 거기 때문이죠. 게임 속에는 소소한 보너스 읽을거리들도 있습니다. 러브크래프트는 편지를 말하는 것만큼이나 쉽고 빠르게 쓸 수 있었습니다. 사실 아예 편지가 대화를 대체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죠. 그의 신경이 말하는 게 어려울 정도로 탈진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유령만큼이나 조용한 사람이 됐지만 종이 위에서 수다를 떨었다는군요. 그렇게 그는 평생 약 10만 통의 편지를 썼다고 하네요. 자주 우표값을 대느라 끼니를 거르기도 하고요.
And at the end of my supply of the drug which alone makes life endurable, I can bear the torture no longer.
주인공을 견디게 해주는 건 오직 약물뿐이나 그것도 다해가고 남은 돈도 없습니다.
I shall cast myself from this garret window into the squalid street below.
더는 고통을 견딜 수 없게 된 주인공은 창문 밖으로 몸을 던지고자 합니다.
Do not take from my slave
그렇다고 주인공이 이렇게 약해진 이유가 모르핀 때문은 아닙니다.
or a degenerate.
주인공이 급히 휘갈겨 쓴 이 글을 읽을 때쯤이면 완전히는 아니더라도 왜 자신이 완전한 망각이나 죽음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지 추측할 수 있을 거라네요.
When you have read these hastily scrawled pages, you may guess, though never fully realize,
한편 모르핀은 19세기부터 쓰이기 시작했고 미국 남북전쟁과 1차 세계대전 때 치명적인 고통을 줄이기 위해 처방됐습니다. 1914년까지는 아무 규제 없이 팔렸죠. 모르핀은 1854년 피하 주사기가 발명된 후 더 대중화됐습니다. 모르핀의 원래 이름인 모피움은 꿈과 연관된 그리스 신의 이름을 따서 지었다고 합니다. 데이곤이 출판되던 시기에 모르핀 남용은 이미 미국에서 심각한 사회 문제였습니다. 주인공은 어느 우편선의 화물 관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that one of the most open and least frequented parts of the North Pacific, the packet of which I
어느 날 독일 해군에게 나포됐나 보군요. 데이곤은 미국이 1차 세계대전에 참전한 지 한 달 후에 쓰여졌습니다. 사실 러브크래프트는 군에 입대하려 한 적이 있습니다. 어느 날 내가 이 세상에서 아무 쓸모가 없다는 걸 깨닫고 부적절한 몸 상태에도 불구하고 군에 입대하려 했다는군요. 러브크래프트는 그 결심을 하면서 자신의 신경이 못 견디기 전에 총알이 효과적으로 자기를 끝장내 주기를 기대했습니다. 심지어 러브크래프트는 육체 테스트에 통과했지만 어머니가 말려 전쟁에 참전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very beginning, when the ocean forces of Hun had not completely sunk to their later degradation.
주인공이 잡혔을 때는 1차 세계대전이 막 발발했을 때고 아직 전쟁 후반의 타락으로 독일군이 빠져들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래서 다행히 승무원들은 해군 포로로서 공정한 대접을 받았죠.
It was the discipline of our captors that 5 days after we were taken, I managed to escape alone in a small boat with water and provisions for a good length of time.
주인공을 사로잡은 자들은 방만한 귀를 갖고 있었기에 주인공은 붙잡힌 지 5일 후에 식량과 물을 확보해 작은 보트로 혼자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자유를 찾았지만 주인공은 여기가 어딘지 거의 알 수 없었죠.
When I finally found myself adrift and free, I had but little idea of my surroundings.
숙련된 항해사가 아니었던 주인공은 오직 별과 태양을 바라보며 막연히 현재 위치를 추측할 뿐이었습니다.
Never a competent navigator, I could only guess vaguely by the sun and stars that I was somewhat south of the equator.
적도 남쪽 어딘가인 것 같았죠. 그러나 경도가 얼마나 되는지는 알 수 없었고 섬이나 해안가도 눈에 안 띄었습니다.
The longitude I knew no days I drifted aimlessly beneath the scorching sun, waiting either for some passing ship or to be cast on the shores of some inhabitable land.
다행히 날씨는 계속 온화했습니다. 셀 수 없는 날 동안 주인공은 작렬하는 태양 아래에서 표류하죠. 지나가는 배나 해안가가 나타나길 기다리면서요.
데이곤은 1917년 7월에 쓰여져 1919년에 첫 출간됐습니다. 이 이야기는 소위 크툴루 신화 요소가 들어간 그의 첫 작품으로 여겨집니다. 데이곤을 숭배하는 이교도 집단은 나중에 인스머스의 그림자에도 다시 등장하죠. 한편 데이곤은 러브크래프트의 단편 소설로의 귀환을 알린 작품이기도 합니다. 이 9년 전에 그는 시에 전념하기로 결심하고 그의 단편 대부분을 태워버렸습니다. 러브크래프트의 친구이자 비평가인 윌리엄 폴 쿡이 그를 설득해 다시 위어드 픽션을 쓰게 했다는군요.
The ship nor land appeared, and I began to despair in my solitude upon the heaving vastness of unbroken
아무리 기다려도 배나 땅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끝없고 무거운 파란 고독 앞에서 주인공은 절망에 빠지죠. 그런데 자던 도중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다.
The change happened whilst I slept.
자세한 디테일은 주인공도 알지 못합니다. 깊이 잠들지 못하고 계속된 꿈으로 설쳤지만 어쨌든 잠은 계속됐습니다.
Its details I shall never know.
마침내 깨어났을 때 주인공은 보시는 것과 같은 끈적끈적하고 지옥같이 검은 진창으로 뒤덮인 광대한 땅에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주인공의 배는 저 멀리 떨어진 곳에 좌초돼 있었죠. 갑자기 눈앞에 펼쳐진 생각지 못한 경관의 변화에 주인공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When at last I awoke, it was to discover myself half sucked into a slimy expanse of hellish black mire, which extended about me in monotonous undulations as far as I could see.
주인공이 느낀 감정은 경이보다는 공포였습니다. 특히 공기에는 뭔가 섬뜩하게 하는 사악한 느낌이 흐르고 있었죠.
Of scenery, I was in reality more horrified than astonished.
이 지역은 썩어가는 물고기 사체와 설명하기 어려운 것들로 뒤덮여 역겹게 부패하고 있었습니다.
For there was in the air, and in the rotting soil, a sinister quality which chilled me to the very core.
그 절대적인 침묵과 압도적인 황폐함 속에 놓여있던 형연할 수 없는 끔찍함은 말로 전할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The region was putrid to convey in mere words the unutterable hideousness that can dwell in absolute silence and barren.
광활하게 펼쳐진 검고 끈적이는 것들을 제외한다면 아무것도 들리는 것도 보이는 것도 없었습니다. 그 압도적인 정적과 어디를 보나 똑같은 경관은 주인공을 구역질이 날 정도의 공포로 압박합니다.
Yet the very completeness of the stillness and the homogeneity of the landscape oppressed me with a nauseating fear. The sun was blazing down from a sky which seemed to me almost black in its cloudless cruelty, as though reflecting the inky wash beneath my feet.
태양은 구름 없이 잔혹한 까만 하늘 위에서 이글거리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마치 발 아래 잉크색 같은 늪지를 반사하고 있는 것 같았죠. 데이곤은 어빙 콥이 쓴 단편 피시 헤드에서 영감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한편으론 바다 위에 떠오른 기이한 섬에 관한 그의 꿈에서도 영감을 받았죠. 꿈속에서 러브크래프트는 표면을 덮은 끈적이는 것 사이에서 발버둥 쳐야 했습니다. 이 주제에 관한 러브크래프트의 관심은 어류와 바다 냄새에 관한 그의 혐오에서 나왔다는군요. 좌초된 보트를 찾은 주인공은 현 상황을 설명할 수 있는 하나의 이론을 떠올립니다.
As I crawled into the stranded boat, I realized that only one theory could explain my position.
전례 없는 화산 활동의 결과로 헤아릴 수 없이 깊은 곳에 수백만 년이나 숨겨져 있던 지역이 지표면에 드러난 것이라 추측한 거죠.
Through some unprecedented volcanic upheaval, a portion of the ocean floor must have been thrown me, but I could not detect the faintest noise of the surging ocean, straining my ears as I went.
주인공 발밑에 융기된 새 땅은 어찌나 광대한지 아무리 귀를 기울여봐도 희미한 파도 소리 하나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Nor were there any seafowl to prey upon the dead things.
죽은 것들을 뒤덮고 있는 해조도 보이지 않았죠.
주인공은 몇 시간을 보트 위에 앉아 음울한 생각에 잠깁니다.
For several hours I sat thinking with a brooding sun moved across the heavens.
시간이 지나자 땅의 끈적임이 어느 정도 사라졌고 짧은 기간 가로지르기에는 충분히 말라 보였습니다.
As the day progressed, the ground lost some of its stickiness, and that night I slept but little, and the next day I made for myself a pack containing food and water, preparatory to an overland journey in search of the vanished sea, and possible.
주인공은 그날 밤 짧은 잠을 청했습니다. 다음날 갖고 있던 식량과 물을 챙겨 배낭을 꾸렸죠. 사라진 바다를 찾아 구조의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여행하기로 결심한 겁니다. 셋째 날 쉽게 걸을 수 있을 정도로 땅이 마릅니다.
On the third morning, I found the soil dry as maddening, but I was too much concerned with graver things to mind so slight an evil, and set out boldly for
생선 냄새는 주인공을 미치게 했지만 더 큰 걱정에 몰두해 있었기 때문에 목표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하루 종일 다른 지표면보다 솟구친 언덕을 목표 삼아 서쪽으로 향합니다.
all day I forged steadily westward, guided.
그날 밤 주인공은 야영을 합니다.
That night I encamped, and on the following day still travelled toward the hummock, where that object seemed,
비록 그다지 가까워진 것 같지는 않았지만 다음 날도 눈에 보이는 언덕을 향해 걸었죠. 크툴루 신화의 창시자이자 르리에라는 가상의 해저 도시를 창조해낸 러브크래프트는 막상 바다 깊은 곳에는 생명이 존재할 수 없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수압이 너무 높아 살 수 없다고 생각한 거죠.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바다 깊은 어두운 곳에도 많은 기이한 유기체들이 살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발견한 가장 깊은 곳에서 사는 생물은 마리아나 snailfish인데요. 무려 해저 8,000m에서 삽니다. 해상보다 수백 배는 압력이 높고 오직 어둠만이 존재하는 곳에서 사는 겁니다. Anglerfish, 팽투스, viperfish 같은 심해 생물들을 찍은 사진을 보면 그것들이 제대로 러브크래프트적 특징을 갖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이러니를 느끼지 않기란 어렵다네요.
which turned out to be much higher than it had appeared from a distance.
넷째 날 저녁 주인공은 언덕 아랫부분에 이릅니다.
Too weary to ascend, I slept in the shadow of the hill.
언덕을 오르기엔 너무 지쳤던 주인공은 언덕 그림자 아래에서 잠을 청합니다. 그날 밤 꿈이 왜 그토록 거칠었는지는 모릅니다.
I know not why my dreams were so wild that night, but ere the weary and fantastic, I was awake in a cold perspiration, determined to sleep no more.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난 주인공은 더는 자지 않기로 합니다. 꿈에서 봤던 환영들은 다시 겪는 게 엄두가 안 나는 경험이었습니다. 달빛을 보며 주인공은 그가 낮에 여행한 게 얼마나 현명하지 못했는지 깨닫습니다.
Such visions as I had experienced were too much for me to end of the parching sun.
뜨거운 태양의 불꽃이 아니었다면 주인공의 여정은 훨씬 적은 에너지를 소모했을 겁니다.
My journey would have cost me less energy. Indeed, I now felt quite able to perform the ascent which had.
주인공은 이제는 언덕 등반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배낭을 챙긴 주인공은 언덕 꼭대기로 오르기 시작합니다. 전에 주인공은 단조롭게 펼쳐져 있던 그 끝없는 대지가 설명할 수 없는 공포를 일으켰다고 말한 바 있죠.
I have said that the unbroken monotony of the rolling plain was a source of vague horror to me. It was greater when I gained the summit of the mound and looked down the other side into an immeasurable pit or canyon.
하지만 언덕 정상에 올라 다른 쪽으로 펼쳐져 있는 가늠할 수 없는 구멍과 협곡을 보니 공포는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달이 아직 충분히 높이 떠오르지 않아 비춰주지 못하는 검은 심연이 있었던 겁니다.
The black recesses the moon had not yet soared high enough to illuminate.
주인공은 마치 세상의 끝에 다다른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I felt myself on the edge of the world,
그 끝에서 영원한 밤에 측량할 수 없는 혼돈을 들여다보고 있는 것 같았죠.
peering over the rim into a fathomless chaos of eternal night.
그 공포 속에서 주인공은 실낙원을 떠올립니다. 거기서 악마는 어둠의 왕국을 끔찍하게 기어오르고 있었죠.
Through my terror ran curious reminiscences of I began to see that the slopes of the valley were not quite so perpendicular as I had imagined,
하늘에 달이 더 높이 떠오르면서 주인공은 계곡의 경사가 상상했던 것만큼 수직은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and outcroppings of rock afforded fairly easy footholds for a descent.
바위를 밟고 내려가다 보니 점점 더 내리막은 완만해졌죠.
설명할 수 없는 충동에 이끌려 주인공은 어떤 빛도 통과하지 못하는 것 같은 새까만 심연을 응시합니다.
Which I cannot definitely analyze. I scrambled with difficulty down the rocks, and attention was captured by a vast and singular object on the opposite slope, which rose steeply about 100 yards ahead of me.
그러다 갑자기 주인공의 모든 관심은 반대편 비탈에 있는 광대한 물체에 쏠립니다. 그 물체는 주인공이 서 있는 곳에서 90m 이상 위에 솟구쳐 있었습니다.
An object that gleamed brightly in the newly bestowed rays of the ascending moon.
달빛을 받아 하얗게 빛나고 있었죠. 주인공은 이건 그저 커다란 돌 조각에 불과하다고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It was merely a giant of a distinct impression that its contour and position were not altogether the work of nature.
하지만 동시에 주인공은 그 돌의 윤곽과 위치를 보아 자연의 작품이 아니라는 인상을 받습니다.
Sensations I cannot express.
더 자세히 살펴보자 주인공은 설명할 수 없는 감정에 사로잡힙니다.
Enormous magnitude and its position in the abyss, which had lain at the bottom of the sea since the world was young.
그 거대한 크기에도 불구하고 또 세상이 아직 유년기였던 시절 바다 깊은 곳 어비스에 위치해 있던 것 같은 물체인데도 이 거석은 지성을 가진 생물이 숭배의 대상으로 만들어낸 작품인 게 분명했습니다.
I perceived without doubt that the strange object was well-shaped monolith, not without a certain thrill of the scientist's or archaeologist's delight.
아득해지고 겁에 질린 상태였으나 주인공은 과학자나 고고학자가 느낄 법한 전율 역시 느낍니다.
I examined my surroundings more closely.
그래서 더 가까이 가서 조사해보기로 하죠. 달은 이제 절정의 높이에 달해 있었습니다.
Now the towering steep seemed hemmed in chasm.
이제 표면에 적힌 비문과 거친 조각들을 살펴볼 수 있었죠. 적혀있는 글은 전혀 모르겠는 상형 문자 체계를 갖고 있었습니다.
On the surface I could now trace both inscription. The writing was in a system of hieroglyphics unknown to me, unlike anything I'd ever seen in books, consisting for the most part of conventionalized, obviously representing marine unknown to the modern world,
책에서 본 그 어떤 것과도 같지 않았죠. 물고기, 장어, 문어, 갑각류, 연체동물, 고래 같은 수상 생물들의 상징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몇몇 문자는 명백히 현대 세계에는 알려지지 않은 수상 생물을 상징으로 삼고 있는 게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그 부패한 형태는 전에 그 광활한 평야에서 목격한 바 있죠.
but whose decomposing forms I had observed in the oceans and spellbound.
그러나 뭐니뭐니 해도 주인공의 마음을 사로잡은 건 어떤 그림 같아 보이는 조각이었습니다. 데이곤에는 러브크래프트가 이후에 발전시키게 될 많은 테마와 스토리텔링 기법이 들어있습니다. 조각을 통한 이야기 전하기는 광기의 산맥에서와 이름 없는 도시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저널과 캐릭터 노트를 통한 이야기 전하기는 시간의 그림자와 누가 블레이크를 죽였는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다 한가운데에 떠오른 섬은 크툴루의 부름에서 찾아볼 수 있죠. 실제 신화에 기반한 가상의 존재와 신은 어둠 속에서 속삭이는 자에서 찾아볼 수 있고요. 또 러브크래프트는 다른 여러 작품에서도 데이곤과 비슷한 방식으로 이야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양각으로 새겨진 그림은 유명 삽화가도 부러워할 수준이었습니다.
Things was interesting.
그건 어느 정도 인간을 묘사한 것 같았습니다.
At least a certain sort of images were shown disporting like fishes in the waters of some grotto,
적어도 특정 유형의 인간을요. 비록 물속에서 물고기처럼 노니거나 거석을 신전 삼아 뭔가 경배를 드리는 것처럼 보였지만요.
paying homage at some monolithic shrine which appeared to be under the waves as well.
주인공은 그 얼굴과 형체를 자세히 말하고 싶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걸 떠올리는 것만 해도 정신이 나갈 지경이라면서요.
Of their faces and forms I grotesque beyond the imagination of poet
대략 말하자면 에드거 앨런 포의 상상력을 뛰어넘는 그로테스크함이었습니다. 비록 충격적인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전반적으로는 참으로 인간과 비슷한 형체였죠.
They were definitely human in general outline. This was shown the act of killing a whale, represented as but little larger than himself, that they were merely the imaginary gods of some primitive nation or seafaring tribe.
흥미롭게도 그 생명체 중 하나는 자신보다 큰 고래를 죽이고 있는 듯이 보였습니다. 주인공은 처음엔 그 그로테스크함과 이상한 크기에 놀랐지만 곧 그게 그저 어느 원시 어업 부족이나 지금은 멸종된 원시 인류가 섬기던 상상의 신들이겠거니 생각합니다.
Some tribe whose Struck at this unexpected glimpse into a past beyond the conception of the most daring anthropologist.
그 어떤 대범한 인류학자의 상상력도 훨씬 뛰어넘는 과거의 산물을 우연히 흘낏 목도하게 된 주인공은 그 경이감에 잠시 압도당합니다.
I stood musing whilst the moon cast cruel reflections on the silent channel before me.
그렇게 달빛에 반사되고 있는 거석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기죠. 이때 갑자기 주인공은 뭔가를 목격합니다.
Then, suddenly, I saw it to mark its rise to the surface.
무엇인가가 검은 물 위로 시야에 들어온 겁니다.
The thing slid into view of the and loathsome. It darted like a stupendous monster of
거대한 외눈박이 거인처럼 생긴 이 혐오스러운 생명체는 그 끔찍한 머리를 거석 앞에 조아리더니 뭔가 특정한 소리를 내는 것 같았습니다.
flung its gigantic skull upwards, and loud its hideous gave vent to certain measured sounds.
아마 그때부터 주인공은 미쳤던 것 같습니다. 미친 듯이 비탈과 절벽을 올라 주인공은 좌초된 보트로 돌아옵니다.
I think I went mad then.
넋이 빠져 있었기에 어떻게 돌아왔는지는 거의 기억나지 않습니다. 아마 노래를 많이 불렀던 것 같고 노래를 부를 수 없었을 땐 기괴하게 웃었던 것 같습니다.
I believe I sang a great deal and laughed oddly when I was unable.
보트에 도착한 뒤 얼마 후 거대한 폭풍이 닥쳐온 것으로 어렴풋이 기억합니다.
I have an indistinct recollection of a great storm some time after I reached the boat.
자연이 거친 성정을 뽐낼 때 내는 천둥소리가 들려왔던 것 같으니까요.
At any rate,
그 그림자에서 벗어났을 때 주인공이 깨어난 곳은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한 병원이었습니다.
when I came out of the shadows, I was in a San Francisco hospital, brought thither by the captain of the American ship which had picked up my boat.
지나가던 미국 배가 주인공이 타고 있던 보트를 구조해준 거죠.
My words had been given scant attention.
정신 착란 속에서 주인공은 많은 말을 내뱉었지만 그 말에 관심을 기울인 사람은 없었습니다.
Of any known upheaval in the Pacific, my rescuers knew nothing.
태평양 어느 한 곳에 거대한 지각 변동이 있었다는 걸 구조해준 사람들은 알지도 못했거니와 주인공 역시 그들이 믿지도 않을 얘기를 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습니다.
Nor did I deem it necessary to insist upon a thing which I knew they could not believe. I sought out a celebrated ethnologist and amused him with peculiar questions regarding the ancient Philistine legend of Dagon, the fish god.
한 번은 주인공은 유명한 인류학자를 찾아가 고대 블레셋 사람들이 전설로 믿던 데이곤, 즉 물고기 신에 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그가 가망 없을 정도로 일반 통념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고는 더는 묻지 않았죠. 어거스트 덜레스는 작가이자 선집 편찬자였는데요. 러브크래프트의 친구이기도 했고 자기 회사 아캄 하우스를 통해 그의 작품을 많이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덜레스는 러브크래프트가 인기를 얻는데 크게 기여하긴 했지만 논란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가장 의문스러운 그의 결정은 크툴루 신화의 선과 악의 대결이라는 독트린을 끼워 넣은 겁니다. 그는 독실한 카톨릭 신자였습니다. 그런데 선 대 악은 러브크래프트가 세상을 바라보던 관점과 코스믹 호러에 대한 그의 접근법과는 배치되는 거였죠. 그 결과 오늘날 러브크래프트의 작품은 종종 오해되곤 합니다. 또한 러브크래프트는 신화를 만드는 것에 전혀 관심이 없었다는 것도 지적해둘 만합니다. 크툴루 신화라는 단어 자체가 러브크래프트가 필멸자의 세상을 떠난 후 덜레스가 만들어낸 용어입니다.
It is at night, especially when the moon is gibbous and waning, that I see the thing.
주인공은 밤에 특히 달이 볼록해졌다가 줄어들 때 여전히 그 존재를 봅니다. 모르핀을 해봐도 약물은 오직 일시적인 안락만 줄 뿐이었고 주인공은 가망 없는 노예로 무언가에 붙잡혀 끌려가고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But the drug has given only transient surcease and has drawn me into its clutches as a hopeless slave. So now I it all, having written a full account for the information or the contemptuous amusement of my fellow men.
그래서 주인공은 이제 그 모든 고통을 끝내려 하는 겁니다. 알고 있는 것을 다 이렇게 글로 남긴 다음에요. 아마 동료들로부터 경멸 어린 비웃음을 사겠지만요.
Often I ask myself if it could not all have been a pure phantasm, a mere freak of fever, as I lay sunstricken and raving in the open boat after my escape from the German man-of-war.
주인공은 종종 이 모든 게 그저 순수한 환영에 불과한 건 아닌지 자문하곤 합니다. 구조되기 전까지 보트에서 작렬하는 태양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기이한 열병에 시달려 환각을 봤던 건 아닌지 말이죠.
Does there come before me a hideously vivid vision in reply?
그렇게 자문해 봐도 그 뒤에는 더 끔찍한 생생한 비전이 답으로 돌아올 뿐이었습니다.
I cannot think of the deep sea without shuddering at the nameless things that may at this very moment be crawling and floundering on its slimy bed, worshipping their ancient stone idols and carving their own detestable likenesses in submarine obelisks of water-soaked granite, dreaming of a day when they will rise above the billows to drag down into their reeking talons the remnants of puny, war-exhausted mankind, of a day when the land shall sink and the dark ocean shall ascend amidst universal pandemonium.
이제 주인공은 깊은 바다만 떠올리면 몸서리치게 됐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알 수 없는 존재가 떠올라 고대 거석에 경배를 올리고 자신의 형상을 조각으로 남기는 모습이 떠오르는 거죠. 그리고 주인공은 그들이 어느 날 솟구칠 날에 대한 꿈을 꿉니다. 어느 날 등장해 전쟁에 지친 가련한 인간들을 그들의 발톱으로 끌어내리는 모습을요. 그렇게 사방이 대혼란이 벌어지는 와중 지상은 가라앉고 검은 심해 바닥이 솟구쳐 오르는 꿈을 꾸는 거죠.
The end is near. I hear a noise at the door, as of some immense slippery body lumbering against it. It shall not find me. God, that hand! The window! The window!